자, 안녕하세요, 핏불입니다. 자, 오늘은 초간단하게 이제 돈을 빨리 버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 방식은 지금 옆에 보이시는 이제 햄찌님이 이제 계속 사용하는 방법이고요. 이게 가장 빠르고 쉽게 벌 수 있다고 하니까 이 방법을 이제 알려주신다고 하네요. 킹피스의 열매는 열매가 떨어지는 것도 있고 뭐 그렇지만 킹피스의 가장 큰 장점은 이제 열매를 그냥 돈을 주고 살 수가 있어서 돈만 많다면 여러 열매를 다 쓰고 계속 바꿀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돈, 이게 즉 베리가 되겠죠. 돈 버는 방법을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저희가 설명하는 방법은 기본 레벨 750 이상이 되어야 되고요. 그 이유가 이제 퀘스트를 받아서 이제 진행을 할 텐데 그 퀘스트 렙제가 750입니다. 퀘스트를 완료하고 나면은 이제 이 보상이 5만 베리가 되는데, 첫 번째로 기본 섬 보다 아닌 이거 1000렙 섬, 여기 비눗방울 뽕글뽕글뽕글 올라오는 섬에서 이제 시작해야 되는데, 요 섬에서 저 안쪽으로 오시면은 다시 여기 옵시다. 자, 요 친구, 자, 여기에 요 아가씨가 있는데 요 아가씨한테 말을 걸면은 750제 렙제가 보이죠. 자, 여기서 이 친구가 골드키를 달라고 이제 합니다. 골드키를 알았어요, 미안해요. 골드키를 이제 찾아 달라고 하는데 이게 골드키가 멀리 있는 것도 아니고 샤, 샤 바로 옆에 요 집 옥상에 올라오다 보면은 자, 여기 바닥에 떨어진 게 보이죠? 요 골드키 요거를 쭉, 뭐야, 나 먹어줬는데? 아, 이거 햄찌 아저씨가 먹어주고요. 일단 이거 뭐야, 또 생기네, 또 생기네 이거. 이게 단점이 있다면 한 서버당 한 번밖에 퀘스트가 되지 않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되겠죠? 여러분들 돈을 빨리 벌어야 되니까 그 방법은 서버를 계속 옮기시면서 옮기고 퀘스트 진행하고 옮기고 진행하고 옮기고 진행하고, 자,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과연 한 시간에 돈을 얼마나 벌리는지 한번 실험해 볼까요? 햄찌 아저씨 해봅시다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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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응? 저씨 안 오노? 아, 퀘스트 받고 있구나. 오, 아, 이러면 바로, 아, 서로 잘 쓰면 바로 올라오는구나. 오케이, 요렇게 하고, 때리는 소리가 난다. 열쇠 먹으면 바로 퀘스트 완료야? 아, 바로 완료야? 이러면 바로 돈 벌려? 이래서, 아, 여기서 기다리든지 하든지 이렇게 하는구나. 어떻게 서버 옮길까요? 또 옮길까?
2 hours later.
자, 이렇게 동안 1시간 동안 해봤는데 지금 현지씨는 2배라서 약 800만원 이상을 벌었다고 하는데, 그럼 여러분들은 한 1시간 열심히 하면 한 400만원 정도는 벌 수 있겠죠? 그리고 용용 열매가 한 750만원이니까 1시간 30분? 아니면 넉넉 잡아서 한 2시간 정도면은 이제 이게 바로 살 수가 있네. 용용 열매 비싸서 못 산다 막 그러시는 분들 많을 텐데, 이거 1시간 반에서 2시간, 어이, 깜 놀래라 씨. 어, 뭐야? 멋지다 이거. 아이고 좋았는데. 그렇게 해서 용용 이 열매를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, 혹시라도 자기가 더 좋은 방법이 있거나 아니면 또 다른 팁 알고 싶은 거 있으면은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찾아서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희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